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플레이오프 일 차전이 벌어지는 날입니다. 삼성 라이온즈와 한화이글스, 아, 대전에서 경기가 열리고요. 아, 오늘 경기를 보면 선발 투수가 삼성의 가라비토, 한화이글스의 폰세입니다. 선발 투수의 무게감은 아무래도 폰세 선수, 한화이글스의 폰세 선수가 조금 더 무게감이 더 있다고 보여지죠. 뭐 체력적으로도 폰세 선수가 푹 충분한 휴식을 쉬었기 때문에 어, 구위도 좋고 변화구의 움직임도 더 날카로울 것 같아서 가라비토 선수도 컨디션이 나쁘진 않지만 폰세 선수 쪽에 무게감이 조금 더 실립니다. 단기전에서는 선발 투수의 역할이 가장 큰데, 더 중요한 거는 이제 타선의 키 플레이어가 중요한데, 저는 한화이글스의 키 플레이어는 손아섭 선수라고 봅니다. 예. 선취점이 중요하니까 손아섭 선수가 일 번 타선에서 출루를 해서 득점을 만들어주면 또 중심 타선에서 타점을 만든다는 거잖아요. 그러면 아무래도 이 플레이오프가 초반부터 잘 풀릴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저는 삼성의 공격의 키 플레이어는 김성윤, 김지찬 이 두 선수가 핵심일 것 같고, 폰세 선수에게 선취점을 얻어내면 아, 이 플레이오프의 방향이, 행방이 어떻게 우세하다고 예측하기가 힘들어질 겁니다. 선취점 어느 팀이 가져갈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또 마무리 투수로 보면은 삼성의 김재윤 선수가 준 플레이오프 때 구위를 완벽히 회복을 했습니다. 한화이글스는 또 반대로 김서현 선수가 시즌 마지막에 조금 주춤했어요. 삼 점 이상으로 좀 벌어주면서 등판을, 첫 등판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결론은 제가 봤을 때 오늘 일 차전 우세할 팀은 오 대 이로 한화이글스가 오늘 경기에서는 좀 우세하게 자리를 하-, 잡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라인업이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, 어, 키 플레이어를 놓고 봤을 때 예측을 하는 거니까, 아, 어? 이대형 해설위원이 한화이글스를 뭐 오 대 이로 이긴다 뭐 이렇게 예측을 했다 보시지 마시고 야구인의 한 명이 이렇게 예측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예측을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